안녕하세요. 제가 요 수국을 현관 앞에 있는 거를 거실로 데려온 지가 오 일째예요. 오 일째인데 이렇게 엄청 크답니다. 참 쑥쑥 커요. 며칠 안 있으면 꽃대도 생길 것 같은데 여기다 남은 땅에다 라임라이트 목수국을 삽목을 해볼까 싶어서요. 이렇게 수국이 쑥쑥 커요. 너무 커서 이제는 삽목을 자리도 없고 그래서 <laughs> 여기다 삽목을 좀 해볼까 싶어서 음, 카메라를 켜봅니다. 잠시만요. 여기다 물을 부었어요. 촉촉하게 했어요. 이렇게 했다가 아이고 여기다 삽목 해볼까 하고요. 요것을 제가 산에서 잘라온 지가 오늘이 십삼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싹이 났는데 뿌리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뿌리가 여기에서 뿌리가 나요. 여기서. 그래서 여기다 좀 해볼까 싶어서 삽목을 괜찮은 것만. 작년에 실패하긴 했는데 여기가 뿌리가 나길래 여기다 해볼까 싶어서요. 아이고 물이 떨어지나 봐. 원래 요, 요 밑에서 뿌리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뿌리가 날 때도 있고 여기서 뿌리가 날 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만큼만 잘라서 여기다, 여기다 삽목을 해, 해볼까 싶어요. 일단은 요, 요만큼 자르겠습니다. 여기서, 여기에서 뿌리가 나는 거라 실험 삼아 해보고 영상에 담을, 담아 볼 거예요. 좀 이따가 다시 켜겠습니다. 이렇게 요게 뿌리, 뿌리가 날 때거든요. 이, 이거는 요 밑으로만, 밑으로도 뿌리가 나지만 옆으로도 뿌리가 난답니다. 이렇게 여기다 뿌리 나는 곳이에요. 이렇게 너무 길면은 흔들려서 뿌리가 안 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제가 잘랐어요. 잘라갖고 여기다, 여기다 삽목을 해볼 거예요. 원래 요 화분 옆에다, 화초 옆에다 같이 삽목을 하면 삽목이 잘 되거든요. 근데 같은 종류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실패를 하든 안 하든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구멍을 뚫었어요. 구멍을 뚫어 갖고 심어 보겠습니다.
이렇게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하고 물을 줄 거예요. 이렇게 여기도 역시 제가 구멍을 뚫었어요. 너무 길은 것 같은데 좀 더 짧아야 되는데 여기가 뿌리 나는 곳이에요. 뿌리 나려고 잘 안 보이는데 오돌토돌한 게 요렇게 요게 뿌리예요. 이렇게 해볼까 하고요. 이렇게 집에 갖고 와서 십 일 물에 꽂아놓은 삽수를 어, 여기다 화분 옆에다 꽂았어요. 꽂았는데 일단은 물을 주고 물을 흥건히 줘서 공기 들어가는 구멍을 메꿔야 됩니다. 물을 흥건히 줄 거예요. 일 차적으로 물을 줬는데 또 한번 흥건히 줄 거예요. 화장실까지 데리고 갖고 오느라 허리가 휘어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공기 구멍을 다 빼야 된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두 번 물을 줬어요. 아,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지켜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